오케이, 일단 새 프로젝트에서 가고요. 어, 바닥을 좀 만들어야죠. 지금 음, 큐브로 가요. 큐브를 생성해 주시고 지금 사이즈를 한 천팔백 가로 세로 X랑 Z를 천팔백 정도 놓으시고요. 높이는 <clears throat> 얼마로 할까요? 한 사십 센티미터 일단은 네, 이렇게 보고요. 요거를 우리가 어, 뭐지? 지반이라고 할게요. 지반. 음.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복제를 하나 하죠. 컨트롤 드래그로 복제해서 에, 지면이라고 할게요. 음, 컨트롤 위로 복제해 주시고 이걸 위로, 지면을 위로 살짝 올려주시고 높이를 좀 낮출게요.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십오 센티미터로 낮출게요. 그 다음에 옆에서 볼게요. 에프 쓰리에서 보시고 높이를 정확히 네, 라인에 살짝 닿게 네, 맞추시면 되겠고요. 음. 자, 에프 원으로 나가보시면 되고 사이즈를 좀 줄일게요. 약간 에, 천칠백오십, Z도 천칠백오십 이렇게 해서 약간 줄였어요. 예. 어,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일단 이거를 일자로 고속도로를 낼 거예요. 어, 일단 재질을 하나 줄게요. 헷갈리니까 Material Manager 재질을 제가 칼라를 약간 그 잔디밭색으로 음. 그리고 지면에다 줄게요. 이렇게 해서 어, 조금 얘보다 조금 부드러운 색으로. 음, 요, 정, 요 정도 느낌. 예. 자, 너무 너무 튀지 않게 색을 뭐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자, 도로를 낼 건데, 어, 지금 이렇게 가로축으로 길게 팔 거예요. 약간. 그래서 큐브, 큐브를 하나 생성해 주시고요. 사이즈 X를 음, 천팔백? 일단은. 그 다음에 높이는 이십. 음, 위로 올려보시면 요렇죠? 예, 요 정도인데 일단 위치를 대략 한 앞쪽으로 지금 파란 Z축, 파란 Z축 이동해서 한 요 정도 위치, 요 정도 위치로 놓을게요. 그래서 음, 사이즈 Z가 지금 폭이죠? 약간 넓힐까? 한 이백이십? 예. 이백삼십 정도 할게요. 오케이. 예. 사이즈 Z. 그 다음에 아래로 조금 내리셔서 겹치게 하시면 되는데 에프 쓰리, 에프 쓰리 right view에서 보시고요. 밑으로 약 겹쳐서 이렇게, 이렇게 좀 밑으로, 밑으로 절반 정도 이렇게 겹치게 하시면 돼요. 예, 살짝. 음. 이렇게 놓고, 어, 지면하고 큐브는 예, 이거 서로 빼줘야죠. 그래서 우리가 뭐가 있냐, 뿔, 뿔 어디 갔어? 예, 예, 뿔, 뿔을 선택해 주시고요. 예, 뿔.
아마 지면, 지면을 위로 하고 큐브를 밑으로 해서 넣어주시면은 이렇게 파여질 거예요. 예. 이런 식으로. 예. 그럼 뿔에서 지금 A subtract B, A subtract B면은 이제 초록색 지면에서 큐브를 빼는 거니까 이제 안쪽이 이렇게 파여진 상태가 되겠죠. 예. 그리고 이제 좌우에는 인도, 인도 경계석을 놓을 거고요. 어, 여기 도로에 아스팔트 색을 줄게요. Material Manager 보시고, 예, 재질을 복사해서 더블 클릭. 요거는 이제 우리가 뭐랄까, 도로, 도로를 채도 saturation을 영으로 하시고 약간 진한 회색 정도로 하시면 되죠. 아스팔트. 예. 요거는 일단 여기 예, 큐브에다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예. 어, 어. 자, 그래서 뿔, 뿔의 이름을 그냥 도로라고 할게요. 예. 음. 예. 자, 지면, 그 다음에 그 빼는 거는 제가 빼기라고 했고요. 예. 뿔의 이름이 도로. 이렇게. 자, 이렇게 지금 이제 도로가 됐고요. 예. 가운데 중앙선은 어떻게 해요? 음. 큐브로 하죠. 이것도 큐브로 하나 생성해 주시고, 어, <clears throat> 사이즈를 줄여야죠. 지금 가로로 가로축, 예, 높이 Z, 예, 다 줄이면 되는데 잠깐 이동해서 볼게요. 그 사이즈 X는 한 백 정도 주시면은 될 것 같고요. 사이즈 Y를 한 삼십 정도 놓을게요. 삼십 정도면 좀 너무 높은가? 예, 사이즈 Y 한 이십 정도 하고, 예, Z는 예, 일단 십오, 십오 정도 할게요. Z. 예, 사이즈 Z 십오. 오케이. 음.
Cloner를 생성할게요. 밑에 있죠? 예. Cloner를 생성해 주시고, 예, 요거를 cloner에 넣어 주시고요. 예. 큐브를 cloner에 넣어 주신 다음에, 예, 잠깐 cloner를 위로 올리고요. 항상 요 cloner의 위치를 기준으로 복제본이 생기죠. 예, 모드를 linear, linear로 하시면 일렬로. 예, 이때 지금 이 카운터를 올리면 위로 쌓이죠. 기본이 이렇게 기, 예, 기본이 이렇게 위로 쌓이는데 이게 Y라 그렇고요. 우리는 밑에 Y가 영, X를 값을 주시면 되죠. X, X를 주면 돼요. 우리는 X를 한 백 이상, 지금은 한 백이십? 백이십으로 할게요. 예. 예. 리, 모드가 linear, X가 백이십. 그 다음에 화면을 좀 줄이고요. 카운트 개수는 얼마 정도면 될까요? 요즘 빨간 축, 빨간 축 좀 이동해 보시고요. 한 열다섯 개면 될 것 같아요. 예. 열다섯 개면 뭐 충분할 것 같고, 조금 오버되긴 하는데 일단은 자, 길이를 줄여서 좀 맞출게요. 이렇게 해서 위치를 요 가운데쯤 놓으시면 되고요. 에프 쓰리로 보시고 정확히 이렇게 해서 놓으시고요. 지금 어, 큐브의, 큐브의 Y도 십오로 낮출게요. 예. 큐브의 Y도 십오로 낮춰주시고, 다시 cloner 선택해서 위치 살짝 도로에 이렇게 좀 들어가게, 예, 이렇게 놓으시면 돼요. 예. 자, 에프 원 눌러서 나가 보시면은 이렇게. 자, 에, 일단은 render view로 한번 보시면 이렇고요. 음, 길이를 조금 줄일까요? 여기 일단 큐브, 예, 여기 큐브가 지금 중앙선인데, 예. 어, 사이즈 X가 길이죠? 저, 한 구십? 예. 구십 센티미터로 조금 줄였어요. 예. 자, 그리고, 어, cloner, cloner 선택해서 지금 top view 아니다. 예, 그죠? 에프 투, 에프 투 top view에서 보시고요. 예, top view에서 보시면 정확해요. 에프 투 눌러서, 예, 여기서 지금 요 도로의 센터, 센터에 정확히 있게 잘 맞추시면 되겠어요. 음.
일단 여기 앞쪽 기준으로 맞출게요. 이, 이쪽, 요쪽 빨간 축, 빨간 축 위주로 볼 거라 요 시작하는 거를 그쪽에 튀어나오지 않게 맞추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그래서 우리 이제 쳐다보는 쪽은 이쪽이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인도를 만들 건데 똑같아요, 방식이. 네, 그래서 음, 일단 중간 저장 세이브 하시고 칠월 이십이일 네, 고속도로 제작. 네, 직선도로는 쉬워요. 근데 곡선도로 더군다나 이제 이렇게 다리처럼 만드는 거 그거까지 할 건데요. 어, 가로등까지 할 건데 가로등까지는 시간상 한 번에 다 못하고, 예. 음. 어, 일단 큐브가 또 있어야 되고요. 큐브를 음, 일단 사이즈를 한 육십 정도, 사이즈 X 얼마로 할까? 한 팔십 정도 할게요. 팔십 정도 해주시고, 네, Y 이십, 어, Z 이십. 몰, 근데 몰라요. 이거 사이즈는 더 조절할 수도 있고, 네, 이거는 이제 인도, 네, 인도라고 일단 이름을 주고 cloner를 생성할게요. 그래서 인도를 cloner에 넣어주시고요. 네, cloner에서 모드를 리니어로 해주고, 네, 카운터 열다섯 개 정도 해주시고, 네, X로 한 X축으로 팔십, Y축은 제로. 어. 음, 자, 지금 위로 올려주시면 돼요. 위로 올려주시고, 여기 있어요. 네. Cloner 선택해서 위치 지금 약간 위에서 보고서 위치를 이렇게 잡으시면 되는데, 지금 간격을 조금 더 띄워야 되겠군요. 음, 약간만, 요거는 틈을 약간만 줄 거거든요. 이렇게 약간만 줄 거라서 그 X를 제가 팔십이로 할게요. 네, 지금 길이가 팔십이니까 팔십이 살짝만 줄 거고요.
개수를 늘려주면 되죠. 카운트 개수를 한 스무 개, 어, 스무 개, 스물둘? 스물둘 정도면은 거의 되나? 네. 스물하나, 스물하나 할게요. 스물하나 하고서, 예, 아, 간격을 조금 넓히면 되겠다. 음. 오케이. 카운트를 이십일로 했고요. 예, X를 팔십삼으로 했어요. 음. 자, 에프 쓰리, 에프 쓰리 right view에서 보시고요. 요거는 요쪽에다 맞출 건데, 어, 폭을 조금 넓힐게요. 지금, 지금의 폭은 사이즈 Z죠. 한 사십 정도로 좀 넓히고, 위치를, 요거 클로, 위치는 cloner 선택하시고 이동해야 돼요. Cloner 선택해서 이렇게. 예. 높이는 지금 그 인도, 인도의 높이는 한 십오 정도로 높이를 좀 낮출게요. 오케이. 요거 사이즈 지금 팔십, 십오, 사십 뭐 그 정도고요. 자, cloner 선택해서 위치를 다시 잡으시면 되고, 에프 원, 네, 나가서 보시면 되고요. 요렇게. 자, 요 cloner를 선택해서 컨트롤 드래그로 복사 해가지고 하나 더 옆에다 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그럼 양쪽에 이제 인도가 만들어지는 거죠. 네, 이런 식으로. 음. 여기까지 일단 해보시면 되고요. 잠깐 세이브 하시고 쉬었다 갈게요. 음.